샬롬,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6장입니다.
6장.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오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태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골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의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은 천상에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손에 두루마리가 들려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계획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두루마리를 받아 드셨고 그곳에 있던 네 생물들과 24장로들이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에서는 그 어린 양의 손에 들려있는 두루마리의 봉인이 드디어 풀려지게 되는데요. 1절에서 4절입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첫째 인과 둘째 인이 떨어져 나갈 때 흰 말을 탄 자와 붉은 말을 탄 자가 나타납니다. 흰 말을 탄 자는 활을 가졌고 붉은 말을 탄 자는 큰 칼을 가졌습니다. 특히 붉은 말을 탄 자는 땅에서 화평을 제하고 서로 죽이게 하는 허락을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활과 칼이 나오고 또 화평이 사라지고 서로를 죽이는 것. 이것은 바로 정복과 전쟁 그리고 살육의 상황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이렇게 인간의 죄로 인해 화평이 사라지고 탐욕과 살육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인간의 죄는 가장 먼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서로를 원망하게 만들어 화평을 빼앗아갔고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살육을 저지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세계 각처에서 많은 사람들이 평화를 지키는 것보다 서로를 죽이고 빼앗고 짓누르는 죄악들을 계속 저질러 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국 인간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진정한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먼저 회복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힘써 전하고 또 믿고 따름으로 인해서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진정한 평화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5절에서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이 5절 말씀에서 세 번째 봉인을 열 때 요한은 검은 말을 보았는데 말에 타고 있는 사람은 저울을 들고 있었습니다. 성경 속에서 검은색은 슬픔과 황폐함을 상징하고요. 또 저울은 기근을 상징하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 말을 탄 자가 말한 것은 큰 흉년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아주 적은 양의 밀과 보리를 얻기 위해 하루 종일 수고해야만 한다는 것이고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얻을 기회조차 없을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심판의 때에는 극심한 빈곤과 기아의 재앙이 닥칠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7절에서 네 번째 봉인을 열 때 요한은 청황색의 말을 보았는데 그 말을 타고 있는 사람의 이름은 사망이었고 그 뒤를 음부가 뒤따르고 있었습니다. 그 말을 탄 사람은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 땅 4분의 1을 멸망시킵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24장 말씀에서 주님이 다시 오시기 전에 그동안 보지 못했던 분쟁과 소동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신 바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마지막 날은 공포와 고난의 시간이 될 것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게 될 것입니다. 이 청황색 말은 마지막 날에 일어날 고난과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죠. 9절에서 11절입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다섯째 봉인이 열리게 될 때 요한은 죽임을 당한 순교자들의 영혼이 울부짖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주님 때문에 목숨을 잃은 자들로서 자신들의 피를 언제 갚아주실 것인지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순교자들에게 다른 나머지 형제들이 죽임을 당해서 그 수가 찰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찬가지로 마태복음 24장 말씀에서 마지막 때가 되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박해자들의 손에 넘겨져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날이 다가올 때 우리는 교회에 닥치게 될 여러 가지 박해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봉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통받게 된다 하더라도 강건한 마음을 가지고 인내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는 것이죠. 12절에서 14절입니다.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 옮겨지매. 이제 여섯 번째 봉인이 열리게 될 때 큰 지진이 일어나게 되는데 해는 검어지고 달은 붉어지고 별은 설익은 열매처럼 떨어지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두루마리 말리듯 떠나가고 산과 섬들이 옮겨지는 그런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주님이 곧 임재하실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사람들이 그토록 중요하게 여겼던 땅, 그 땅은 흔들려 버리게 되고 그들이 한때 신처럼 경배하기도 했던 해와 달과 별들은 무너져 버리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이 그토록 의지하고 중요하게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이 마지막 날에는 모두 깨어지고 흔들려 무너지게 될 것임을 알게 됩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 되시는 예수님을 더욱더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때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요? 15절에서 17절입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이 진노의 큰 날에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마지막 날에 세상의 임금들을 비롯한 각종 강한 자들과 그 종들이 공포에 떨며 굴과 바위 틈에 숨어서 차라리 그 산들과 바위들이 자신들 위에 떨어져 이 어린 양의 진노에서 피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외친다는 것이죠. 그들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주님을 배신하고 주님께서 싫어하시는 악행을 일삼았던 사람들인데 이제는 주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고 처벌하시기 위해 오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나는 날, 이 날은 충격과 공포와 혼돈의 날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일들을 대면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주님에 대한 헌신을 앞으로 다가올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험 속에서도 잘 지켜낼 수 있습니까? 그래도 참 감사한 것은 이렇게 신앙을 지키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한 재앙이 아니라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점점 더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어려워지는 시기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끝까지 신앙을 잃지 않게 해달라고, 이 믿음 더욱 굳셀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오늘도 힘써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합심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마지막 날까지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여전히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힘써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어려운 시대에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매일 1시간 기도, 온라인 속회, 복받는 매일 1시간 성경 읽기를 통해 주님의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게 해주시고 건강과 형통함과 성장과 성숙, 번영을 주옵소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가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점점 더 정말 우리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어려운 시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이 믿음 붙잡고 주님 향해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여전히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심판의 대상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들에게 힘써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역사들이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정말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가 속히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건강과 형통함과 성작과 성숙과 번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